자, 이, 그, 아까도 계속 나왔던 얘기긴 합니다. 이공삼공 세대가 이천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투표율이 좀 낮은 세대로 우리가 많이 인식을 했었는데요. 자, 정치적 무관심이 이렇게 주된 그 의제로 다뤄졌었지만 갑자기 이천십 년대 후반부터 정치적 참여도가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무관심 세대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혹시 좀 각자 의원님들께서 분석하시는 바가 있으시면 혹시.
사실 무관심 세대 어, 보다는 이게 나은 방향이죠. 저는 엄청 나은 방향이고 사회가 그만큼 발전해가는 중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른 어떤 특별한 일이 있다기보다는 사실 민주주의 사회에서 모든 국민이 정치에 관심이 있어야 되고 정치라는 게 우리에게 얼마나 직접 와닿을 그 뭐냐 그 중요한 일인가라는 부분들이 저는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늘 보면 이렇게 그 세대 간 파도를 쳐요. 예전에 육십 년대생들이 아무래도 워낙 민주화 이런 부분들 다 만들 정도로 정말 정치에 관심이 많았는 만큼 반대로 또 칠십 년대생들은 문화에 관심이 많고 정치는 좀 상대적으로 이렇게 관심이 좀 적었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어요. 근데 또 그게 반대로 그렇게 되니까 또 피해보는 것들과 여러 가지 것들이 있으니까 또 반대로 또 이제 조금 올라오고 이런 과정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빨리 <laughs> 말씀해 주셔가지고요. 예, 다음 그러면 정준호 의원님께서 얘기하시겠습니다.
지금 이공삼공 특히 남성들 얘기를 이제 들어보면은 굉장히 지금 본인 제도적인 변화라는 게 본인들 일상과 지금 맞닿아 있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어떤 정책을 그러면 원하는 거냐? 그러면은 지금 뭐 과거 일자리가 풍부했던 시대를 지나가지고 지금 이제 소상공인 영역으로 많이들 들어가고 있는데 뭐 노동 투입 시간 대비 수익률이 좋은 직군들이 좀 있, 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지금 뭐 배달 라이, 라이더로 가시는 경우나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공삼공들이 몰리는 이 직군에 대해서 좀 불이익을 주는 그런 정책을 하면은 우리는 매우 비판적으로 변할 거다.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하시면서 청년 감세라든지 여러 가지 내용들을 좀 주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과거 정치적 무관심 세대보다 지금 개별 직군에 대한 타깃팅되는 정책이 무엇인지를 매우 관심을 두고 지켜보고 어떤 정책을 내놓을지를 기다리는 단계까지 온 거죠. 그 전에는 전체적인 제도권 정치에 대한 불신 같은 게 깔려 있어가지고 그냥 투표 안 하고 뭐 놀러가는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지금은 전혀 다르게 정치 제도 변화가 내 삶과 나에게 직결된 문제라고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한 표심들이 나타난다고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이주영 의원님께서 이야기 주시겠습니다.
저는 반대로 과연 청년들의 정치에 대한 관심이 어느 선 이상으로 과도하게 높아지는 것이 과연 좋은 방향이기만 한가 하는 생각은 합니다. 예전에는 뭐 차관 이름 같은 건 아예 몰랐습니다. 개인이 개인의 삶을 열심히 살면 되는 시대였고요. 왜냐하면 내가 내 인생의 영역에서 열심히 살면 내가 내 인생을 바꿀 기회가 있는 때였기 때문입니다. 근데 지금은 뭐 장관, 차관 할 거 없이 정말 많은 정치인들의 이름을 우리가 알고 있죠. 국회의원 이름 웬만하면 다 알고 있고. 그런데 과연 그것이 정말 참여가 높아지고 적극적으로 의견을 개진할 수 있기 때문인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사회가 이제는 어, 사다리 없이 고착되어 가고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너무 큰 정부가 된 부분이 있습니다. 정치를 통하지 않고는 내가 속해 있는 작은 사회, 내가 일하고 있는 영역, 내가 공부하고 있는 영역에 있어서 스스로 바꿀 수 있는 파이가 너무 적어졌기 때문입니다. 연구를 하려고 해도 정부 지원을 받아야 어느 정도 유지가 가능하고, 사업도 마찬가지고, 뭐 어떤 고용을 하려고 해도, 교육의 기회를 얻으려고 해도 정부의 지원을 통하지 않고는 그 문이 오히려 좁아져 버린 큰 정부의 폐해도 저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나서야 할 곳과 도와주어야 할 곳, 그리고 지켜야 할 것을 잘 지키되 그 외에 개인들이 그리고 사회의 각 영역이 자생적으로 커갈 수 있는 환경이 되어야 하는데 그 영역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오히려 남아있는 정치의 통로를 통해서 그 영역을 발전시키고 하는 것, 발전시키고자 하는 것이 아닌가 하고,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여전히 사회에 대한 개인의 역할에 대한 고민이기 때문에 어, 정치에 대한 관심 자체는 긍정적이나 그것을 조금 더 확장시킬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 이제 두 번째 주제로 좀 이야기를 넘어가 볼까 합니다. 그 대선 이후에 청년 민심은 공정, 일자리, 병역, 주거 문제 등 현실적 의제에 따라 크게 갈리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특히 성별, 세대별로 뚜렷한 차이를 보이는데 각 당은 이를 어떻게 보시는지 이야기를 좀 듣고 싶습니다.
공정과 관련된 논란이 집약됐던 거는 사실 조국혁신당 조국당 대표님을 둘러싼 논란이었죠. 그래서 입시 문제와 연결돼 있는 이슈로 있었고, 거기에 본인이 뭐 피해자냐 아니냐 이런 논란이 지지층 내부에서는 있었지만은 그런 부분들이 이제 사면을 통해 가지고 다시 좀 수면 위로 올라온 좀 그런 경향이 좀 있다라고 봅니다. 여기에 대해서 잘 대응을 해야 될 거고, 근데 유독 공교롭게도 조국혁신당이 두 자릿수 열 명이 넘는 의원이 있지만 청년 의원이 없습니다. 유일하게.
진보당도 손철호 의원 이번에 들어보고 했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당별로 대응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그 부분에 대해서는 반응이 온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민주당도 그 부분과 관련해서 조금 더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줄 필요가 있다. 일단 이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바로 우재준 의원님 말씀 주시겠습니다.
아무래도 우리 세대 자체가, 청년 세대 자체가 어릴 때부터 워낙 시험과 경쟁에 익숙한 세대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때에 유행했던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그, 그 뭐냐, 슈퍼스타 K죠. 슈퍼스타 K가 마치 우리 세대를 정확하게 잘 보여주는 저는 프로그램이었다고 생각해요. 뭐 케이팝 스타 뭐 이런 것들 각종 오디션을 통해서 그걸 통해서 승리한 사람에게 인정을 해주는 그런 것들이 워낙 우리 시대에 조금 익숙했던 뭐 이런 성공의 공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룰 공정성이라는 게 더 관심이 많았던, 많을 수밖에 없고, 그게 좀 약간 조국 전 대표 사태로 조금 집약돼서 표출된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세대가 지금 청년 세대가 이런 문화에 익숙하다는 걸 조금 유념해서 향후에 뭐 여러 가지 제도나 이런 것들을 좀 고려하면 될 것 같고요. 한 가지만 제가 마지막으로 좀 약간 홍보하겠습니다. 반대로 그, 그 정준호 의원님 말씀하셨으니까 이제 청년들도 중요하지만 청년들도 중요하지만 삼백 명 국회의원 중에 지방 청년은 좀 약간 수도권 청년들하고 또 다르거든요. 어, 사실 있는 그 느끼는 그 고통이라든지 문화나 접근이나 이런 것들이 정말 많이 다릅니다. 사실 수도권 청년들도 어려움을 많이 겪지만 지방 청년들은 수도권 청년들 보고 배부른 고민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실제로 있습니다. 어. 근데 지방 청년들 중에 지금 사실 유일한 지방, 어, 청년 국회의원은 우재준과 조지현입니다. 우리 당 두 명입니다. 저는 언젠가는 민주당에서도, 민주당에서도 호남에 또 충청에 또 뭐 <laughs> 그래도 왜 지역구를 직접 둔 사람은요.
저도, 저도 옆에 있는데 왜?
제 출신이면 그렇죠. 어,
지역구 의원이에요.
아, 제가 삼십 대 기준으로 했습니다.
아, 예.
제가 삼십 대 기준으로 그렇게 했는데 삼십 대 의원 중에 또 이렇게 가능성을 심어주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 바로 예.
청년들, 청년들이 생각하는 공정이라는 게 그게 질문 맞죠? 네.
네, 아, 근데 계속 공정만 얘기했으니까요. 약간 뭐 병역이나 주거 문제 혹은 이런 것도 좀 이야기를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그 정책에 대한 내용으로 얘기를 해도 되나요?
네. 예.
아, 저는 기본적으로는 사람이 본인이 이제 본 적 없는 것은 믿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존재하지 않는 개념에 대해서는 설명하거나 설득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공정이라는 것이 지금 청년에게는 그런 화두가 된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평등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도 기회의 평등이냐 결과의 평등이냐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공정에 대해서도 존재에 대한 이야기냐 행위에 대한 이야기냐 결과에 대한 이야기냐 이 논의를 하지 않고서는, 그리고 어떤 방식의 공정이냐 어떤 과정의 공정이냐를 이야기하지 않고는 여기에 대한 정의가 내려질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누군가가 공정하다고 이야기하는 것을 누군가 공정하지 않다고 반박할 수 있다면 그것은 진짜 공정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정이라는 것은 기회의 평등에서 시작되어서 거기에 대해서 최대 다수가 합의할 수 있는 이 과정 자체를 공정이라고 인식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면에서 저희는 일자리가 됐건 병역이 됐건 최대 다수가 동의할 수 있는 정책의 방향성이고 최대 다수가 지속 가능하다고 인정하는 정책의 방향성이냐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역에 있어서도 지금 어, 우리나라가 휴전 상태에 있는 국가로서의 특수성을 고려하면 징집 자체가 문제라고 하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헌법상 우리가 해야 할 의무일 수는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공정해지려면 국민 모두에게 동일한 조건에서 동의를 얻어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현재의 사회적인 변화, 또 신체적인 차이, 그리고 그 외의 사회적인 어떤 이득과 손해를 따졌을 때 병역의 의무를 이행하지 않고 있는 사람들이 그렇다면 사회에 어떤 방식으로 기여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한 담론이 같이 나와야 최소한의 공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것을 또 기계적인 평등으로 가지고 가고 결과적인 평등으로 가지고 가면 또 다른 논란이 생기겠죠. 하지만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은 무형의 가치를 인정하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병역에 대해서도 저는 병역의 의무를 사실상 이행하지 않은 여성입니다. 하지만 거기에 대해서 병역의 의무를 이행한 남편이나 아버지나 아마 앞으로 저희 아들들에게 거기에 대해 충분히 동의하고 거기에 대한 충분한 존중과 존경을 보이고 그들이 희생한 이십 대 초반의 그 시간에 대해 사회적으로 충분히 가치 있었다고 인정해 줄 만한 그런 문화가 있다면 이것이 공정의 문제로 오지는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런 담론이 소거된 상태로 의무만 남았기 때문에 이것이 공정이라는 논의의 장으로 들어오게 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안에서 굳이 논쟁을 벌여야 할 이슈들을 가장 줄이기 위해서는 오히려 기여하는 자들에게 충분한 보상과 인정과 존경이 주어지는 문화가 중요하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요.
일자리나 주거에 있어서는 앞서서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청년만을 위한 정책은 오히려 또 다른 왜곡을 낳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공정해지려면 지금까지 이 사회 인프라를 구축해온 기성세대의 기여에 대해서도 충분히 인정하는 부분이 있어야 하고 존경하는 부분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를 대비하는 데 있어서 현 이공삼공 세대가 더 큰 짐을 질 수밖에 없다는 부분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사회에서는 존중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출산으로 인해 발생하는 또 무언가가 있다면 그것은 사회가 전체적으로 함께 해결해야 하고 그 저출산을 만들어낸 세대가 또 어느 정도는 거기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된다는 것도 어느 정도는 받아들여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공정이라는 것을 본인이 아닌 사람들이 외부에서 평가하거나 훈수 두는 방식의 공정이 아니라 그 일에 직접 참여하고 기여한 사람들이 책임에 대해 이야기하고 거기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이 그 업에 대해 존중하는 방식의 해결이 있어야지 그것을 외부에서 정치적으로 해결을 한다거나 이것을 어떤 사회 심리학적으로 해석하는 시도는 굉장히 위험할 수 있고 오히려 분열이나 갈등을 조장하면서 공정의 참된 가치를 훼손시킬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말씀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러면은 좀 여쭤볼 게 다가오는 이제 지방선거 총선을 앞두고도 이공삼공 세대가 다시 스윙보트로 작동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위원님들께서는 내년 선거에서 청년 세대가 어떤 의제를 중심으로 표심을 움직일지 예측하신 부분을 이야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들었던 이슈는 이제 세금과 관련된 이슈가.